자, 안녕하세요, 전척입니다. 자, 아, 이 그지 같은 게임. <laughs> 경찰서를 안 깨니까 잠이 제대로 안 와. 그리고 좀 아까 빡쳐가지고 경찰서 오늘 깨도록, 깨보도록 할게요. 자, 보면은 레벨 이백구십팔까지 올렸거든요. 오늘 쇼 보자. 오늘 쇼 보자. 쇼 볼 수 있을 것 같아. 자, 부셔버려. 다 부셔버려. 자, 데미지 장난 없죠? 아, 그래도 이거 쉽지가 않은데? 갑시다. 야, 좋아, 좋아. 야, 사십이, 사십이 단계는 쉬운데? 저게 좀 안 부서지는구만. 자, 좋아. 사십이 단계 성공. 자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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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자, 어, 사십삼 단계. 어, 할만한데? 자, 사십삼 단계, 사십사 단계, 지금 사십삼 단계, 사십사 단계죠? 부셔버려. 아, 저게 안 부서진다고? 됐어! 아, 깼다, 깼다. 자, 다음 단계 갑시다. 야, 뭐야, 이거! 진심이야? 사십오 단계. 야, 그래도 시간 넉넉해가지고 할만하네요. 좋아, 됐어, 됐어, 됐어. 별로 어, 생각보다 어렵지 않은데? 자, 사십오 단계 통과했고, 사십육 단계. 야, 이 검은 박스가 생각보다 개, 개단단하더라고. 좋아, 좋아. 부서져라, 이제 제발 좀. 자, 사십육 단계 왔죠? 사십칠 단계.
야, 와서 와서. 야, 생각보다 생각보다 순조롭게 왔는데? 좋아, 갑시다. 다 부숴버리겠어 그냥. 다 부숴버려 그냥. 사십팔 단계. 자, 십삼 초. 왔어. 깰 수 있겠다. 깰 수 있겠어. 자, 사십구 단계. 야, 이거 깨겠다 이거. 야, 이건 깨겠어. 이건 깨겠어. 야, 십구, 십 초, 십삼, 십 초, 십 초. 야, 됐어. 사십구 단계 왔죠. 자, 마지막 오십 단계. 다 부셔버려 그냥. 아, 맞아. 이거 블랙홀 안 좋지? 블랙홀 안 좋아. 아, 블랙홀 안 좋은데. 어어어어. 블랙홀 안 좋아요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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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어우씨. 야씨, 안돼 안돼 안돼. 부숴 부숴져라. 부숴 부숴져라. 아이씨. 잠깐만, 뭐가 필요하지? 어, 자, 스킬을 뺍시다. 음, 데스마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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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데스마크 이거 빼고 장착 해제하고, 자, 데스마크를 장착. 역시 복병이 있었어. 야, 야, 좋아. 벌써 저 <laughs> 벽돌 금 갔는데? 한 방에?
오! 야, 너무 쉽게 깼는데? 이게 아, 여기 데스마크의 이 뭐죠? 그 nuclear? 그거의 조합이라서 그런가? 음, 진짜 쉽게 깼네요. 자, 도망간다. 저놈 잡아라. 삼도류 경찰서도 탈출 성공. 이제 슬슬 다음 관문을 궁금해지지. 자, 이제는 슬슬 안쓰러운 트롤이 뭐야 이거. <laughs> 자, 어, 아, 하수구에 빠졌어요. 자, 내가 뭘, 뭔 잘못했길래 이제 이런 봉변을 겪는지 개발자는 알고 있을까? 미안, 나도. 야, 정말 나 진짜 고생 많이 했다 임마. 자, 처음 맛보기를 한번 가보죠. 어, 이거 빨간색은 뭐야? 야, 데미지 뭐냐? 오, 그냥 다 갈갈인데? 야, 이걸 한번 계속 가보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일단 어, 녹화는 여기까지 하고요. 자, 전척이었고 구독하기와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. 자, 수고했어요. 아무튼 경찰서 편 클리어.